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드디어 트럼프 시대가 막을 올릴 예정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대장주, 대박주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트럼프 시대로 가게 됐을 때 어떤 기업들, 어떤 섹터가 대장으로 갈 것이냐. 사실 하나의 키워드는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 당연하게도 AI고 그 AI에서 파생되는 뭐 반도체가 있을 수도 있을 거고 자율주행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 로봇이 있을 수도 있을 건데요. 어쨌든 대부분의 기업들이 수혜를 많이 받았거나 아니면 지금 부각이 되지 못하고 저평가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기업을 좀 찾아야 되느냐. 앞으로 AI 시대 흐름에 맞춰서 트럼프 정권에 맞춰서 과연 어느 기업이 저평가 단계에 있고 어떻게 떠오를 수 있으며 어떤 기업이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에 맞춰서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겠죠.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요. 앞으로의 대장주는 원전이다. 그리고 그 원전 중에서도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이 기업, 전 세계 1등 됩니다 라는 타이틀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트럼프 시대 이제 준비를 해야겠죠. 오늘 준비한 대박주까지 영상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시작하기 앞서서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대박주들 어떻게 됐는가 하나도 빠짐없이 체크하는 시간 잠깐 짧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년 1월 9일 1월 달에 드린 첫 대박주 어떻게 됐는지 LS 에코에너지였습니다. 데이터 센터, 그리고 그 중에서도 초전도 전선을 가지고 있는 LS 에코에너지의 상한가 이렇게 마무리했는데요. 앞으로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 역시나 전력 관련된 이슈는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상한가를 도달했기 때문에 다른 쪽에 좀 다른 테마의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S 에코에너지 좋은 흐름 가지고 가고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2024년 12월 23일 그리고 1월 7일 두 번이나 강조를 드렸었던 85,000원에 강조를 드렸었던 한미반도체, 자, 12만원 부근까지 터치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30% 가까운 상승인데요. 지금 트럼프 시대를 지나고 나면, 그리고 금리 인하 유무가 결정되고 나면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던 1차 목표가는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고 매수하셨다면 수익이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1월 2일, 1월 8일에 두 번 강조를 드렸죠. 3만원, 3만 50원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4만원까지 터치를 하면서 35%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좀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12월 30일에 여러분들한테 11만 2,800원에 소개를 드렸었고 13만 1,000원, 14만 원까지 최근에 전고점 터치를 했었는데요. 한 20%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1차 목표가, 정확히는 1차 저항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전히 에코프로비엠은 매수 가능한 영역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었던 기업들은 이제는 매수의 영역보다는 보유자 영역이지만 에코프로비엠은 여전히 매수의 영역이 있다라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보시고 박프로와 함께 대장주 찾아가고 계시는 분들 모두 다 수익 보셨다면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대박주, 그리고 영상 외적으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대박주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에서요, 여러분들한테 자세한 내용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주식 공부방에서 가지고 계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요. 참여 많이들 하셨으면 좋겠고, 그럼 이제 본론으로 트럼프 어떤 기업이 좀 주목을 받을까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트럼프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뭐 금리, 뭐 이런 부분들 얘기들도 있겠지만 결국은 경제 성장 그리고 어떤 쪽의 정책을 추진을 하는가, 이게 좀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죠. 자, 과학기술 관련해서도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과학기술보다 과학기술 발전되면 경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결국 시장이 지금 조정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가 이번에 중국 견제에 대한 메커니즘을 강하게 좀 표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보편 관세와 이 중국 쪽 관세 두 가지를 모두 다 통과를 시키게 되면 결국 관세를 부과를 하게 될 거 아닙니까? 자, 물건을 살 때 예를 들어서 100달러라고 해볼게요. 자, 근데 보편 관세에 10달러다라고 한다면 기업 입장에선 100달러에 팔 걸 10달러에 어떻게 되죠? 미국한테 세금으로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라고 쳤을 때 100달러 물건 하나 팔면 100달러 벌던 걸 이제 90달러밖에 못 버는 거예요. 미국한테 10달러를 줘야 되니까. 그럼 기업 입장에서 어우 그래요? 아, 내겠습니다. 이러고 말까요? 아니죠. 100달러에 팔던 걸 110달러에 팔겠죠. 그리고 10달러를 미국에다가 주고 100달러를 가지고 결국은 본인들이 가져가던 이익을 가져가려고 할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오고 세계 경제 성장률은 떨어질 수도 있겠다. 자, 다만 미국은 그 돈으로 세금 받으니까 그걸로 빚 갚을 수 있잖아요. 미국 부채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결국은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그냥 부채를 갚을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난 정권에서 바이든 4년 동안 어떠한 좀 정권이었느냐, 이런 또 설문조사가 한 가지가 있었는데 굉장히 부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가장 부정적으로 나왔었던 분야가 federal debt입니다. 미국 재정 적자를 미국 국민들이 가장 강하게 꼬집었어요. 자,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도 이걸 강행할 명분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중국을 견제한다는 명분에도 분명히 트럼프는 이 보편관세, 그리고 보편관세가 아니더라도 중국 쪽에 좀 강력한 관세를 추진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은 이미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의 취임식에 참석하지 않는다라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부주석을 보내겠다. 그리고 특사라고 여기 돼 있는데 말 그대로 특사는 대리인 이런 자격이 아니라 특사로 보낸다는 거는 염탐하고 와라? 사실 염탐이라는 얘기는 좀 그렇고 어떠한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요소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대행처럼 이렇게 시진핑의 어떠한 권한을 부여를 받고 가야 중국과 미국에 관련된 어느 논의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전혀 없을 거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오는 얘기를 그냥 전달하는 역할로 간다는 거예요. 중국 입장에서도 자존심이 상하거든요. 계속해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중국 쪽 관세는 강행할 확률이 높겠다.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겠다. 자, 이런 경제 정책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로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눌리거나 아니면 시장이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침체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결국은 주가가 빠졌을 때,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우리가 대장주를 잡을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취임 직후에 잡는다라기보다는 취임 이후에 시장 상황을 좀 보고 우리가 대장주를 잡자. 뭐 요 정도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역시나 트럼프 하면 과학기술에 진심인 사람이다라는 우리가 내용을 좀 알고 있죠. 자, 스리람 크리슈난이라고 하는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인도계 인사입니다. 그리고 트위터에 머스크가 인수하기 전에 CEO에 오를 뻔했던 사람이고 트위터의 임원진으로 있었던 분입니다. AI계에 있어서 떠오르는 인도계의 젊은 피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요 분이 이제 앞으로 트럼프 행정부에 있어서 정책 고문으로 임명이 됩니다. 한마디로 좀 새로운 혁신적인 기회로 삼겠다라는 뜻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인공지능 양자 우주 분야를 공격적으로 밀어주겠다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게 일기에서요. 트럼프가 지금 두 번째 취임이잖아요. 첫 번째 때 지금 이 켈빈 드러그마이어라는 이 과학 고문께서 실제로 했었던 걸 그대로 2기에서 물려받지 않을까, 이런 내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1기 때 양자 있었고요.
1기 때 우주항공산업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AI도 있었죠. 근데 이 세 가지를 누가 규제하고 무산시켰느냐? 양자 같은 경우에, 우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무산을 시켰고요. 양자 같은 경우에는 규제를 걸었고요. 누구였냐? 바로 조 바이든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반대되는 흐름으로 갈 것이다. 과학기술 분야의 강세, 그리고 본인이 하려고 했었던 걸 그대로 할 것이다. 국세, 지금 미국 부채 탕감하면서 과학기술을 밀 것이다. 이게 하나의 큰 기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과학기술 그리고 AI 시대 너무 광범위하잖아요. 어느 기업을 사야 되고 이게 지금 비싼지 싼지 잘 모르겠잖아요. 자, 그러려면 뭐 회사 자체, 회사의 저평가, 고평가, valuation 값을 계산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시장의 흐름을 좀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최근까지 AI 칩, 엔비디아, 그리고 엔비디아와 연관된, 그리고 TSMC와 연관된 기업들이 쭉쭉쭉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상승세가 이어져 나갈 수도 있는데 결국 상승폭이 축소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상승폭이 축소된다는 건 결국은 이 압력이 온다는 거예요. 아, 너무 많이 올랐는데 조금만 가자. 이런 식으로. 물론 예외적으로 SK하이닉스처럼 대형 호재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반도체가 상승 이후에 상승세가 조정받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 하나의 사이클로 봤을 때 지금은 어디냐? 바로 데이터 센터에 와 있다는 거예요. 과학기술, 우주항공, AI 필요하죠. 칩 필요하죠. 양자, AI 칩 필요하죠. 자, 그런데 거기 들어가는 우리가 전기 자동차라고 한다면 자동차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뭐죠? 전기고요. 그리고 내연기관차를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그 내연기관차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뭡니까? 바로 석유죠. 휘발유, 경유 이런 게 되겠죠. 자, 근데 AI를 움직이는 동력은 뭐냐? 바로 데이터입니다. 자, 그럼 그 데이터를 넣어줘야 돼요. 주유소가 필요합니다. 그 주유소가 뭐냐? 데이터 센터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 들어 데이터 센터 관련된 투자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미 돈은 AI 칩에서 데이터 센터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건데 실제로 빅테크들이 데이터 센터에 올인을 하겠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왔고, 특히나 미국에 투자한다라는 기사들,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1,000억 달러 투자한다 그랬죠. 요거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는 겁니다. 최근에 UAE, 아랍에미리트 다막그룹이 어디 투자한다 그랬습니까? 데이터 센터 투자한다 그랬어요. 왜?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해야만 AI 칩, 이제는 사실 사면 그만인데 구동화시키는 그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난 시간에 여기에 들어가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LS 에코에너지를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LS 에코에너지가 왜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초전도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전기 저항 없이 전선을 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초전도가 왜 좋은 건데? 이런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AI 칩에서 데이터 센터로 갔는데 여기 들어가는 전선 납품하는데 좋지. 근데 왜 LS 에코에너지지? 왜 LS 쪽이지? 초전도가 뭐가 좋은 건데? 전기 저항이 0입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데이터 센터로 넘어왔는데 넘어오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 센터가 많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그럼 뭐가 걱정이죠? 전력. 그럼 이거 전기 어떻게 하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해결할 수 있는 수단 중에서 그러면 전기를 최대한 절감하자. 그래서 떠오른 게 초전도 솔루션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수단으로 모든 데이터 센터가 커버가 가능하냐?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앞으로 전력을 아낄 수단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은 전력 문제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 AI 데이터 센터로 가서 이제는 전력 문제로 온다. 자, 전력을 생산하거나 더 효율적으로 쓰는 양자로 가거나, 그러면 어디가 좀 더 가깝나요? SMR이 비교적 상용화가 훨씬 더 가깝죠. 특히나 미국 쪽에 데이터 센터가 계속해서 더 많이 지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보다 전력이 더 필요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 쪽에서 이 반도체 관련해서 해외에 유출시키지 않겠다. 특히나 중국 쪽에는 유출시키지 않겠다. 우리와 동맹국이 아니면 절대 우리처럼 이런 첨단 기술 가져갈 수 없어를 선언을 해버렸거든요. 자, 근데 지금 투자를 하겠다라는 기업들을 보면요. 아랍에미리트도 있고요. 뭐 일본도 있고요. 동맹국인 나라도 있고 아닌 나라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냐면 동맹국 아닌 나라는 무조건 데이터 센터를 들어와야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가지고 올 거 아닙니까? 어디로부터? 엔비디아로부터. 물론 이제 앞으로 뭐 주문형 반도체 이런 게 들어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야 미국에 있어야 남부들보다 뒤처지지 않게 반도체를 빨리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동맹국들은 그러면 아, 우린 상관없어. 그냥 내 나라에 있으면 알아서 갖다 줄 거야. 이러고 있습니까? 말도 안 되죠. 결국 동맹국 아닌 애들이 미국으로 들어왔네. 그러면 엔비디아 입장에선 가까운 애들한테 먼저 주지, 나라가 멀리 있는 뭐 일본한테 이렇게 쏴주겠습니까? 엔비디아도 기업이고 엔비디아는 대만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쪽에 주겠냐고요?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동맹국을 제외하고라고는 했지만 동맹국이든 동맹국이 아니든 미국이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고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반도체를 빠르게 받아와서 빠르게 확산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전력은 모자라고 모자라고 폭발을 해버리는 거죠. 특히나 이런 투자자들, 그리고 해외 기업들이 미국에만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또 새로 떠오르고 있는 데이터 센터의 허브, 바로 태국, 동남아 시장도 굉장히 많이 떠오르고 있어요. 왜냐면 열이 굉장히 세잖아요. 태양광으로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세이브할 수 있는 ESS 시스템을 만들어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시켜 놓겠다. 동남아 쪽 굉장히 각광받고 있고요. 미국 쪽 각광받고 있고요. 전 세계가 데이터 센터 지을 땅이 모자랄 수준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전력이 미국도 모자라고 동남아도 모자라고 유럽도 모자라고 다 모자라요. 결국은 우리나라 K원전이 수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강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동남아는 이미 시작됐고요. 미국 쪽은 지금 공략 중에 있고요. 그렇죠? 미국 기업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충분히 경쟁력은 있으니까 체코 수주를 필두로 좀 공략을 한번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사실 미국 기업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거라고 보긴 해요. 미국 원전은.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뭐 자국이라든지 아니면 동남아 쪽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원전 기업, 이 분야를 공략하는 게 트럼프 시대를 공략할 수 있는 하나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이 종결이 되면서 이제 완전히 이제 미국 쪽과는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이 12BB 요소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체코에 수출을 하는데 이거 우리 기술이야, 우리한테 돈 줘. 사실 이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비교적 자유롭게 해외에 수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체코에서 봤듯이 체코가 왜 프랑스가 아니라 우리나라를 선택을 했느냐? 싸니까, 기술이 좋으니까. 그러면 어디 쪽에 이건 통용이 되죠? 동남아 원전 쪽에 충분히 훌륭한 선택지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동남아라고 해서 동남아 머니가 아닙니다. 동남아에 중동 머니 들어오고요. 미국 머니 들어오고요. 중동 쪽에 있는 그 오일 머니를 싹 쓸어 담을 수 있는 K 원전의 시대가 올 수가 있다. 어디서? 트럼프 시대에서. 트럼프가 그리는 AI 시대에서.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는 데이터 센터 다음으로 원전 같은 경우엔 비교적 AI, 데이터 센터, 뭐 전선 요런 분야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좀 많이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 중에 하나였었기 때문에 계엄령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모습도 보여줬어요. 결국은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면서 원전 하나하나씩 좀 반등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주는 시기가 이제 트럼프 취임 이후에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원전 숨은 대장주를 한 가지 가져왔는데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기 전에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주식 공부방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맞이, 새해맞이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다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뭐 거창한 건 아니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좀 드리자면요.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 투자 자산운용사를 저는 취득을 했고요. 자격이 있는 전문 자격을 보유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속칭 말하는 뭐 가짜, 뭐 리딩방, 뭐 이런 데서 이제 하는 유튜브는 절대 아니라는 점, 제도권 안에 있는 투자 자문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참투자자문에서 이렇게 펀드, 증권, 파생상품 자문 인력으로서 자문해주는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전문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주식 공부방을 여러분들한테 좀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좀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돈 받고 운영하는 방 아닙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는 방이니까 여러분들 박프로와 함께 관련된, 그리고 박프로 괜찮게 보고 있는 기업들이 뭐예요? 영상에서 본 내용, 종목 사고 싶은데 지금 사도 되나요? 이런 거 궁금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참여 방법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668-5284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가 좀 특이하죠? 수신 전용용 번호입니다. 그래서 번호를 보내서 뭐 스팸 뭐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신 전용 번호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링크 전송 외에는 다른 용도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링크 링크 전송을 해드리고 나서 자동적으로 폐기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스팸 관련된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시고 1668-5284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지금 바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다시 유료로 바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지금은 시청하시는 분들 누구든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왔다가 별로면 나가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방인 만큼 여러분들 괜찮을 거다라고 좀 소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뭐 어떤 걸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난 하고 있긴 한데 어떻게 좀 시장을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괜찮게 보는 섹터는 있는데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주식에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다 무료로 제가 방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되겠고요. 1668-5284번으로 구독, 문자 메시지 전송해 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뭐 실시간으로 괜찮게 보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공유도 드릴 거고요. 아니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그런 기업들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박프로와 함께 앞으로 종목 그리고 투자 하시는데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이라고 1668-5284번으로 문자 지금 바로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그러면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우진엔텍입니다. 우진엔텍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말씀을 먼저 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우진엔텍은 원전을 디자인해주고 원전 관련해서 안전한지 이런 걸 테스팅해주는 예방 정비하는 기업이자 원전을 해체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전을 해체를 해야 SMR을 만들 거 아닙니까? 그래서 SMR 관련된 기술은 없습니다만, 없다라기보다는 부족합니다만 SMR 관련주로 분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뭐 원자력 화력발전소 계측 제어 설비 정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홈페이지에 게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지니어링 및 진단, 원전을 지을 때 가장 먼저 설비를 해야 되고요. 진단을 해야 되고요. 안전하다라는 판단이 있어야 아파트가 올라가죠. 아파트가 올라가듯 원전이 올라가기 전에 진단해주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는요. 지금 비교적 원전 기업들이 많이 올라온 기업들을 보면 재무 상태가 굉장히 좋지 못해요. 그러면서 유상증자, 전환사채 이런 쪽에 주주부양 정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두산에너빌리티도 괜찮습니다. 재무 상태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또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비교적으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해 있고 그러면서 재무 상태가 비교적 괜찮은 우진엔텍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자, 한수원 전력연구원과 원전 예방전기를 공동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수원이 이번 웨스팅하우스 건 해소로 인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동남아 쪽 시장의 원전 그리고 국내 원전을 짓는다 라고 한다면 기존 원전 폐기할 때도 수혜를 받아갈 수가 있고요. SMR을 짓는다 라고 한다면 이 SMR을 지을 때 들어가는 안전설비 관련해서도 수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가장 먼저 원전을 짓는다 라고 해도 수혜를 받아갈 수 있고요. 원전을 폐기한다 그래도 수혜를 받아갈 수 있는 게 우진엔텍이고 가장 먼저 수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좀 메리트겠죠. 자, 저 자세한 내용은 좀 차트를 보면서 이어나가도록 할 텐데, 자, 상장 이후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5만 원까지 터치를 했었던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원전 그리고 모기업, 우진 기업이 재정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자, 요렇게 유상증자 전환사채와 함께 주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좀 반등세를 트럼프 당선 이후에 가져가려고 했었는데 계엄 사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요때를 돌파해 주려는 모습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우리가 목표했었던 주가를 목표 주가로 삼을 수가 있겠고 35,000원 정도를 목표 주가로 잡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계엄 이후에 트럼프 집권 요 사이에 있었던 리스크가 해소되는 구간, 그래서 요 안에서만 물량을 잡아가면 다음 35,000원 구간까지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의 시간은 걸릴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트럼프 당선 이후에 오히려 시장이 눌릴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최대 매물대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요 아래에서 좀 물량을 잡아가는 게 사실 싸게 사고 좋은 건데요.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매물대가 많다는 거는 여기서 반등을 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잡아가도 괜찮겠습니다만 최대한 요 2만 원대 이 매물대에 맞춰서만 산다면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단단한 지지 라인과 그리고 비교적 얇은 저항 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원전 기업이다 보니까 우리가 우진엔텍 좀 수혜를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것도 주봉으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볼 텐데요. 15,000원 라인에서 지지 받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저항이 23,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하단 박스권을 통과하게 됐을 때 요 상단 박스권으로의 진입, 이 무주공산 이 부분이 우리의 그리고 우진엔텍에 좀 먹을 수 있는 구간이지 않겠냐 싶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박스권 하단에서 좀 물량을 잡아가는 게 우진엔텍 공략의 핵심이 좀 되겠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매물대가 하나의 지지 힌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으니까 요 2만원대에서 요 매물대 바로 아래에서 2만원 아래로 내려가면 이 매물대가 강제로 이 주가를 끌어올릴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요 2만원 부근에서 물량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 기술적 분석 조금만 해드리면요. 지금 어쨌든 이평선 자체가 다시 한번 정배열로 방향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60선, 121선이 겹쳐져 있는 상황인데 지금 11선, 21선까지 다시 한번 이 노란색과 파란색이 요 검은색과 초록색을 통과하는 시점이 이제 골든 크로스입니다. 그러면서 기술적, 차트적 측면으로도 장대 양봉을 뽑아낼 준비가 어느 정도 끝난 종목이다. 기술적으로도 괜찮고 상황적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앞으로의 재정 관련된 부분도 재정 건전성도 괜찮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 우진엔텍 글로벌 진출 열려져 있고요. 자, 국내 원전 확대 열려져 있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목표가 말씀드린 대로 35,000원 좀 말씀을 드려보고 매수가는 요 2만원 부근을 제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제 트럼프 시대가 열리게 된 거니까요. 이제는 기대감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원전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우진엔텍 관심 종목에 꼭 넣어 놓으셔가지고 관심 가지시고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갈지 그리고 우진엔텍 계속해서 보유해도 좋을지 더 사도 좋을지 이제 박프로와 함께 영상 계속해서 촬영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트럼프 시대에 공략 잘해서 우리 이제는 그리고 작년에 힘들었었던 그 주식시장 2025년 그리고 2026년 앞으로 쭉쭉쭉 승승장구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진엔텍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 요거 관심 종목에 꼭 추가하셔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걸 보고 계신다면 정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정말 고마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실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설문조사 이벤트 하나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영상 콘텐츠 제작하는 데 있어서 최근 들어서 미국 주식, 한국 주식을 좀 번갈아 가면서 좀 촬영을 한 걸 여러분들은 눈치를 채고 계시겠죠?
앞으로 좀 어느 콘텐츠에 좀 집중을 해야 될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좀 니즈를 좀 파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실제로 내가 투자를 하게 된다면 잠깐만 고민 한번 해주시고, 미국 주식 아니면 한국 주식 어떤 걸 좀 봐야 될까? 앞으로 미국 주식 다시 가겠지. 아니면 한국 주식 많이 빠져 있으니까 이제는 한국 주식을 투자할 기회야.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야 1번 미국 주식, 2번 한국 주식, 여러분들이 의견 내주시는 그 항목을 1668-5284번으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자 전원한테 제가 추첨 아니고요. 전부 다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 이제 2.0 시대 1월 20일부터 시작을 하죠. 요 대장주 레포트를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미국 주식 보내주신 분들은 미국 관련 미국 주식 리포트를 보내드릴 거고요. 한국 주식 남겨주시는 분들은 한국 주식 레포트를 보내드릴 겁니다. 잠깐 말씀을 드리면 요거 참투자자문에서 전문가들이 정말 노력해서 뽑아내 놓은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인지 제가 가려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국 주식에 좀 숨겨져 있는 대장주. 자, 그리고 요거는 국내 기업 중에 트럼프 테슬라 수혜주로 나온 보고서인데요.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또 두 개도 있고 또 계속해서 나옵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하나만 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받아갈 수 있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항목 1668-5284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설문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시는 만큼 항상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박프로가 될 테니까 제가 드리는 도움 함께 받아 나가셔서 2025년 투자 생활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이고 활기찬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